안녕하세요. 저는 중앙교회 교육국 소속 사랑교회 변춘자 전도사입니다. 오늘 수요 저녁 예배에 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먼저 중앙교회에서 발달장애인을 위한 사랑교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한 심성수 담임 목사님을 비롯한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난해 8월에 부임했습니다. 사랑교회는 10월 16일에 주디홀에서 8명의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함께 은혜 가운데 첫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랑교회 모든 선생님들과 친구들이 한마음이 되어서 주님을 찬양하며 기쁨의 예배를 드릴 수 있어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또한 중앙교회 장애인 사역을 위해서 준비된 많은 헌신자들이 있음을 알게 되었고, 우리 친구들을 사랑으로 섬기는 부장님을 비롯한 선생님들을 만나게 되어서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현재는 14명의 친구들과 18분의 선생님들이 매주일 오전 10시 30분부터 12시까지 기쁘게 찬양하며 신나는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사랑교회에서 진행된 예배를 사진으로 잠깐 소개하겠습니다. 오른쪽 지금 보이는 사진은 저희들이 첫 번째 예배 드리고 단체 사진 찍은 겁니다. 그 다음에요, 저희들의 찬양 시간, 우리 친구들이 아주 신나게 찬양 드리는 사진입니다. 계속 보여주세요. 네, 계속 보여주세요. 이거는 저희가 겨울에 지암리 눈썰매장에 가서 단체 사진 찍은 겁니다. 그 다음에요, 이 사진은 저희가 종려주일에 이동진 목사님 집내로 저희 자체적으로 사랑교회에서 성만찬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요, 계속 넘겨주세요. 분방공부 시간 사진 몇 장 저희가 넣었습니다. 계속 보여주세요. 이 사진은 저희가 장애인 주일에 장애인연구소 김혜영 목사님과 헌신예배 드린 후에 저희 친구들과 함께 찍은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학부모님들을 위해서 이현주 목사님 모시고 저희들이 세미나 열고 굉장히 유익한 교제 시간 가진 후에 사진을 찍었습니다. 저희가 그 야외 문화 체험으로 레일바이크 타고 또 우리 친구들과 함께 단체 사진 찍었습니다. 저희가 주일 예배를 마치면 강대상 앞자리로 와서 선생님들과 우리 친구들이 다 같이 손을 잡고 저희 공동체 기도 제목을 한 목소리로 올려드리면서 모든 예배를 마칩니다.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처음엔 8명의 친구들로 시작해서 지금은 14명의 친구들과 18분의 선생님들이 함께 모여서 최근에 찍은 단체 사진입니다. 하나님께서 많이 부흥시켜 주셨습니다. 우리 사랑교회 친구들이 큰 소리로 마음껏 찬양하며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저희도 기쁘지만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리라 믿으며 감사드립니다. 또한 저희 사랑교회 예배로 인해서 부모님들께서 자신의 예배에 온전히 집중할 수 있게 되어서 여러모로 감사한 마음입니다. 우리 친구들은 교회에 오는 것 일주일 내내 기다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교회에 와서 엄청 우리 친구들이 그 좋아하는 걸 온몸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또한 교회 본당 입구에서 만나게 되는 목사님을 비롯한 성도님들에게 큰 소리로 인사하고 악수하자고 갑자기 손 내밀 때 놀라는 분도 있지만 웃으면서 친절하게 반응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신의 입장에서 좋아서 하는 행동이지 공격하려고 하는 행동은 아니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교육국 여름 행사가 대부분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저희 사랑교회 여름 성경학교는 8월 19일과 20일에 진행됩니다. 예수님 이야기라는 주제로 마태복음 16장 16절의 말씀이 우리 삶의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통해서 말씀을 실천하고 복음을 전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독교는 떠남과 분리의 역사라고 말합니다. 죄악된 세상과 가치관에서 떠나 분리됨과 동시에 의와 거룩함을 쫓는 순례자의 길, 즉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그동안 살아온 죄악된 세상에서 또 익숙해진 삶의 자리에서 떠나셨습니까? 중국 시안에 가면 한센인 재활병원이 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한 3년간 매년마다 일주일 동안 봉사하러 다닌 적이 있습니다. 한국인 외과 의사이며 목사님이신 분이 그 재활병원의 원장으로 섬기고 있어서 저도 갈 수 있었습니다. 80여 명의 한센인들이 하루 두 차례씩 한센인들을 두 차례씩 치료하면서 예배도 드리고 식사를 준비해 주는 곳이었습니다. 갈 때마다 소란스러움이 있기는 했지만 활짝 웃으면서 반겨주는 그분들과 같이 찬양도 하고 식사도 같이 하고 휴식과도 같은 시간을 지내다 오곤 했습니다. 중국에 있는 이랜드 회사에서 그곳에 한 컨테이너분의 옷을 보내주었는데 그대로는 입을 수 없었습니다.
한센병으로 인해서 변형된 모습과 체형을 갖고 있어서 손질을 해야만 입을 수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제가 몇몇 분에게 손질한 옷으로 갈아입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이 입었던 옷은 다시 입을 수 없을 만큼 낡고 더러워져 있어서 한 군데 모아서 불에 태웠습니다. 새 옷으로 갈아입은 분이 저에게 일부러 찾아와서 두 손을 모으고 공손하게 감사하다고 연신 머리를 숙여서 인사를 했습니다. 그분은 그곳에 있는 분들 중에 항상 조용하게 지내며 웃으면서 인사를 하는 분이어서 저에게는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갑자기 밖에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났습니다. 그 얌전하던 분이 소리를 지르고 울고불고 욕을 하면서 난리를 치고 있었습니다. 이미 태워버린 자신의 옷을 내놓으라는 것입니다. 정말 다시 입을 수 없는 낡고 더럽고 냄새나는 옷이었습니다. 그렇게 얌전하던 모습은 간데없고 누군가 가까이 있으면 공격당할 것 같은 불안함으로 저는 그냥 먼 팔치에서 바라만 보고 있었습니다. 한 3일간 밥도 먹지 않고 소란은 계속되었습니다. 더럽고 냄새나는 옷에 익숙해져서 그 옷을 다시 찾아내라고 소리 지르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 신앙의 모습, 아니 내 모습은 어떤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죄에 묶여 다시 돌아보기도 싫을 만큼 어리석었던 지난날의 삶에서 건져주시고 거룩한 세마포를 입혀주시며 이 땅에서 구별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가라고 당부하셨고 다시는 옛사람으로 돌아가지 말라고 말씀 주셨는데 냄새나고 더러운 어제의 삶이 너무 익숙해져서 다시 그 삶으로 돌아가려고 애쓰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 얌전하고 조용하던 분이 다시 만지기도 싫을 만큼 더럽고 냄새나는 옷에 집착을 버리지 못하고 악을 쓰고 소리지는 모습이 오늘 영적인 우리의 모습이 아니기를 바랍니다. 성도님들의 지금의 삶은 옛생활, 옛 습관에서 완전히 떠나 구별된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고 계십니까? 우리가 지금 읽은 본문 말씀 전에 마가복음 10장 33절에서 37절에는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 세 번째 말씀하신 내용이 있습니다. 제가 33절, 우리 성도님들이 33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자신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에 대해 말씀하시는데 제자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 대한 두려움으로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 35절, 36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예수님의 36절까지입니다. 네. 예수님의 말씀에 반응이 없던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혹시 우리의 기도가 제자들 같이 일방통행은 아닌지요? 주님의 뜻과 계획과는 상관없이 오직 내 뜻만을 이루어 달라고 하는 우리의 기도가 아닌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37절입니다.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에 대해서는 무감각했습니다. 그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며 살아왔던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에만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과 동행했던 제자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보며 신이 났고 우쭐거렸으며 자신이 무엇이 된 것처럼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능력을 받고 침뱉음을 당하며 십자가에서 죽는다는 말씀이 사실 그대로 믿어지지 않았고 도리어 세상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되는 줄로 착각하고 있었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믿으면 내 삶이 편안해지고 내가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 주실 것이며 고통스러운 문제는 나와 상관없는 일이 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구원의 은혜와 더불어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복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나의 뜻을 이루어 주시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은 아닙니다. 사단이 지배하는 세상에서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를 십자가로 막아서서 영원한 생명의 나라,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희생의 사랑을 제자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들의 눈과 귀가 세상을 향해서만 열려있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제자들을 보고 계시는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했을까 생각해 봅니다. 믿음을 가진 우리의 눈과 귀가 세상의 가치만을 쫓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마가복음 10장 46절 이하에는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님을 만나는 장면이 있습니다. 맹인이면서 거지인 이 사람은 자신의 이름조차 없이 디매오의 아들로 불려지고 있는 존재감 없이 사는 불쌍한 거지입니다. 이 사람의 삶은 복이라고 생각할 만한 것이 전혀 없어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예루살렘을 향해 여리고를 지나가게 됩니다. 여리고는 지구상에서 가장 오래된 도시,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한 도시로도 유명합니다. 여리고는 해저 260m에 위치해서 여름이면 새벽에도 35도가 넘어 움직이기 힘들 정도로 더운 지역이라고 합니다. 또한 여리고는 동서남북을 이어주는 교통의 요지라고 합니다. 주변의 모든 광야인데 반해 여리고 주변만 푸르름이 가득합니다. 왜냐하면 이곳에 엘리사의 샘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이 대지를 적시고 종려나무 성읍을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현재는 아랍 자치국 마을이 되어 있고 엘리사의 샘물은 아직도 여리고 마을의 주요 식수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삭개오의 회심과 구원이 이루어진 곳이기도 합니다. 본문으로 돌아갑니다. 46절 다 같이 읽으시겠습니다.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렀더니 예수께서 제자들과 허다한 무리와 함께 여리고에서 나가실 때에 디매오의 아들인 맹인거지 바디매오가 길가에 앉았다가. 바디매오는 오늘도 여전히 맹인이면서 거지의 신분으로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고 있습니다. 매일이 똑같은 일상입니다. 구걸하는 일 외에는 다른 무엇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제와 같은 자리에서 누군가가 던져주는 동전을 의지하여서 살아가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바디매오의 바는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디매오는 바디매오의 아버지의 이름입니다. 디매오는 종교적 의미에서 더러운, 더럽혀진, 불명예스러운 이라는 뜻의 아람어 타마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이 단어는 레위기에 끊임없이 등장하는 부정하다, unclean이라는 단어입니다. 당시의 맹인은 저주받은 자이자 공동체의 불명예로 여겨 사회적, 종교적 낙인이 찍힌 사람이었습니다. 바디매오는 세상에서 버려진 부정하다라고 취급받는 존재감 없는 맹인 거지였지만, 그러나 그 마음에는 모든 인간을 구원하실 다윗의 자손인 예수님이 언젠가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자신을 구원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디매오는 자신의 문제가 무엇인지 알고 있었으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라는 믿음의 확신이 있었습니다. 당시 종교인들의 율법에 근거한 판단이 바디매오를 맹인 거지로 묶어두었지만 예수님은 그의 신분에 상관없이 자신을 만나주실 분임을 굳건히 믿고 있었습니다.
성도님들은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까? 어제와 똑같은 오늘, 아직 해결되지 않은 많은 문제들, 답이 없어 보이는 막막함에 주저앉아 있는 분은 없습니까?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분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 답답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47절과 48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나사렛 예수시란 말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많은 사람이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거리의 소란함 가운데 그가 학수고대하며 기다리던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을 들었습니다. 주저함 없이 자리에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크게 소리질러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바디매오에게는 일생일대의 사건입니다. 자신의 전 존재를 던져서 만나야 하는 메시아입니다. 예수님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막아서면서 잠잠하라고 꾸짖습니다. 꾸짖는 그들은 아마 자신들은 깨끗한 척하면서 맹인 거지 바디매오의 앞을 가로막고 있었던 듯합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이 가까이 계신다는 소리에 더 크게 소리 지릅니다. 나같이 불쌍한 자를 돌아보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성경에 보면 맹인이 된 것이 누구의 죄로 인함입니까? 라고 묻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9장 3절에 대답하시면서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라 그에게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하심이라. 그렇다면 바디매오가 맹인이 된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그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나타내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만나는 장애인 역시 그들에게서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나타내시는지 우리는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성도님들은 장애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전통적인 생각으로 장애의 원인을 그의 부모나 가족에게 있다라고 생각하지는 않으십니까? 사랑교회 학생들은 발달장애를 겪고 있습니다. 오래전의 일이지만 유명한 정신과 의사가 자폐장애의 원인이 어머니의 정서적인 문제가 있어서 양육 과정에 영향을 주었다는 왜곡된 발표가 있었습니다. 전혀 근거 없는 자료라고 밝혀졌지만 얼마나 많은 장애인의 어머님들이 마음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이 판단할 수 있는 선과 악에 대해 아담의 범죄 이후 인간이 하나님의 자리에서 선악을 판단하는 죄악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불완전한 인간인 우리에게 판단과 정죄의 역할이 주어지지 않았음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앞을 가로막는 자들이 있었지만 바디매오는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앞으로 다시 없을 기회입니다. 바디매오가 평생을 기다리던 메시아입니다. 그분을 오늘 꼭 만나야 합니다. 모든 사람에게 버림받고 부정당한 존재로 더 이상 살 수 없습니다. 자격과 신분 상관없이 살아있다는 존재 그 자체로 나를 받아주실 분에게 가까이 가야 합니다. 그에게는 세상을 구원할 자, 그분이 메시아라면 분명 나같이 불쌍한 죄인을 돌아보실 것이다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성도님들은 우리 인생에 답을 주시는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성도님들은 어떻게 예수님 만나셨습니까? 예수님이 아니어도 누군가의 도움 없이도 인정받고 살아갈 만한 때 예수님이 만나주셨습니까? 아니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로 눈앞이 캄캄할 때 예수님을 만나셨습니까? 지금도 예수님이 필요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모든 문제에 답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 막아서는 자가 아닌 생명의 복음을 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49절입니다. 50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를 부르라 하시니 그들이 그 맹인을 부르며 이르되 안심하고 일어나라, 그가 너를 부르신다 하매. 50절입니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오거늘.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라 하고 바디매오를 지명해서 부르십니다. 크게 소리질러 외치는 바디매오의 간절함이 예수님께 통했습니다. 그가 외치는 소리는 예수님께서 기다리던 외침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는 외침과 동시에 겉옷을 벗어버리고 예수님을 향해 뛰어갔습니다. 그의 유일한 재산은 겉옷 한 벌이었습니다. 그 겉옷은 자신을 외부의 환경으로부터 보호해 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목숨과도 같은 겉옷보다 더 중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겉옷을 집어던지고 예수님께 달려갔습니다. 이제 예수님을 만나면 그동안 존재감 없이 살면서 부정당하고 더러운 맹인거지로 구걸하던 옛날의 삶을 상징하던 겉옷은 벗어버려야 합니다. 바디매오는 자신의 부정을 깨끗이 씻어줄 분은 예수님이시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혹시 성도님들의 삶에서 귀하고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그 무엇을 포기하지 못하고 예수님과 더불어 붙잡고 있는 것은 없습니까? 사회적 체면과 권위, 부와 명예, 중요한 가치로 생각되는 것들을 마음에 품고 또는 습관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일은 없습니까? 예수님과 세상을 겸하여 섬길 수 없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바디매오가 벗어버린 겉옷은 그의 전부였습니다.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우리의 일부분으로 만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의 전존재로 주님과 대면해야 합니다. 한 손에 세상의 가치를 붙잡고 제자의 길을 갈 수는 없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자는 나의 자아를 버리고 주님의 긍휼을 배우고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성육신하셔서 더럽고 부정한 죄인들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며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희생의 대가로 우리는 새로운 생명을 갖게 되었습니다. 믿음은 적당한 타협으로 가능하지 않습니다. 전부를 걸고 결단하고 행동하는 실전입니다. 그분의 제자로 살기 위해서 우리는 아직도 주님의 도우심이 필요한 연약하고 부족하며 긍휼히 여김을 받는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가는 순례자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51절과 52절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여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맹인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고 질문하시면 성도님들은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바디매오의 대답이 우리의 대답이 되기를 원합니다. 바디매오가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해서 본다라는 단어는 단순히 맹인이 육신의 눈을 뜨는 것 이상의 바램이 담겨져 있습니다. 신체의 일부인 눈으로 본다는 동사는 옵토마이를 사용하지만 바디매오가 주님께 요구했던 것은 신체의 일부인 눈으로 볼 수 있는 사건을 들어서 영적 눈의 열림을 표현하고 있는 아나블레포라는 동사가 사용되었습니다. 아나블레포는 위, 위로라는 뜻의 전치사 아나와 직시하다라는 블레포의 합성어로 뽕나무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예수님께서 보실 때 우러러 보시고 라고 번역된 그 바로 아나블레포라는 단어입니다.
바디매오가 예수님께 구했던 것은 단순히 육신의 눈을 뜨는 것만이 아닌 영적인 세계, 그 하나님 나라를 보기 원하는 소원이었습니다. 풀어서 보면 주여 하늘의 세계를 보기 원하나이다입니다. 맹인 거지 바디매오가 마음에 품고 있던 소원은 하늘의 세계, 즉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 나같이 부정당하고 무시당하고 더럽혀진 존재도 다윗의 자손 예수님을 만나면 그 영원한 세계를 볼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갔습니다. 마지막입니다. 성도님들은 예수님을 만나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셨습니까? 성도님들의 삶의 목적지는 어디입니까? 여기 이곳은 잠시 스치고 지나가는 광야입니다. 오늘 내가 사는 이곳을 목적지로 삼아서 앞으로도 계속, 아니 더 나은 환경과 좋은 조건의 자리가 목표가 되는 삶을 살고 있지는 않습니까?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이름을 남긴다는데 내 후손들에게, 아니 내 뒤에 남은 사람들에게 나를 기억하고 내 공로를 인정해줄 이름 하나는 남겨놓는 것이 성도님들의 목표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지금도 나를 향한 주님의 시선을 기억한다면 우리 삶의 목표를 다시 한번 점검해야 하지 않는지 돌아볼 일입니다. 물론 광야 같은 이곳에서도 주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따라 충성스러운 청지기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목적지가 이곳은 아닙니다. 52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시자 곧 역사가 일어납니다. 눈먼 맹인 구걸하던 바디매오, 세상에서 버림받고 부정당한 존재였지만 다윗의 자손 예수님을 향한 그의 믿음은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완전한 자유와 해방이 선포됩니다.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구걸하던 맹인 바디매오가 아닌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그 진리의 길을 따르는 천국 백성이 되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 바디매오가 확신하며 간구했던 믿음은 바랄 수 없는 환경과 상황에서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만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보는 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긍휼의 은혜 없이는 주님을 만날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겸손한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나 육신의 눈도 뜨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 그 세계를 볼 수 있는 구원을 선물로 받았습니다. 부정하고 더러운 자로 낙인 찍힌 삶을 살다가 죄에서 해방되어 예수 그리스도로 빛을 보는 자로 새롭게 탄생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우리를 십자가의 능력으로 살리시고 영적인 눈을 떠서 하나님 나라를 보는 천국 백성이 되게 해주셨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삶의 변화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구별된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리스도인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십자가의 예수님 구원의 복음을 전하는 축복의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